와 출발 시간을
음, 금민다리 너무 귀엽다.
안도로 그냥 했던데.
아, 버스 못 타겠다, 복잡해갖고.
음.
아, 어머니 여기 사세요?
아니, 나는 다른 이 옆에 걸어가는데.
아,
보고 가는데 문화도 저쪽으로 가는데.
진해성 보러 왔어요. 어머니, 진해성 보러 왔어요.
어?
<laughs> 진해성 보러 왔어요. 성.
아, 진해성?
예.
오늘 팬인가 봐.
보러 오세요, 어머니.
진해성 뭐, 뭐 노래는 잘한다. <laughs> 얼굴로만 뭐 성형을 해갖고.
<laughs> 성형 많이 안 했잖아요.
아, 거의 다 성형 다 해.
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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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.
재활치료 중.
하나 하나 하나.
아, 여기만.
십 위부터 십이 위까지를 결정하는 순위 결정전이 진행될 거고요. 자, 이 경기 뒤에는 여섯 개의 팀이 일 위부터 육 위 바로 최종 결정하는 레이스로 시작하겠습니다.
이렇게 차.
야, 동남.
야, 진짜 빨라요.
파는 거 아닌데. 빌려주는 건데?
저 해가지고 요거를 갖다가 붙였거든요. 비슷한 거를. 이쁩니까? 요 근방에 있습니다. 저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제 이름이 진해성입니다. 왜 진해성일까요? 옆 동네 진해에서 커가지고 이렇게 자랐는데, 그래서 아버지께서 이렇게 진해성으로 이렇게 지어주셨습니다. 뭐 진해나 마산이나 뭐 다 한 집안 사람 아닙니까? 그죠? 어, 오늘 이렇게 어, 좋은 자리에서 이렇게 집안 사람들하고 식구분들하고 이렇게 이봐라 이봐라 이 소리, 이 작은 게 음악 안 나오니까 자, 이제 실전이라 생각하고 연습 없습니다. 자, 하나 둘 셋. 제가 원래 이번에 노래가 다른 노래였는데 제가 이 프롬을 잘못 읽어가지고 조금 전에 불렀던 노래가 제 신곡입니다. 신곡이라 가지고 뒤에 설명을 좀 드리고 했어야 되는데 제가 글을 좀 잘못 봤습니다. 어, 노래 괜찮습니까? 이 노래가 내 사랑 경아라는 곡이었는데 이번에 나온 지 얼마 안 됐습니다. 그래서 마산에서 여러분들 기운 받아가지고 전국적으로 히트 칠 수 있도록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도와주시고요. 어. 괜찮습니까?
플래카드랑 안 되고 갔네.